효심으로 하늘을 움직인 사내, 오나라의 충신이자 효자 맹종. 오나라 문관, 자는 공무, 형주 강화 출신, 맹자의 십팔 대 손, 남양의 이숙에게 배워 재상의 그릇 이라 평가받았다. 주거휘하 군리로 있으면서 어머니를 늘 곁에 모셨다. 이백삼십칠 년 손권이 효와 충은 병행할 수 없다 며 부모상을 위해 근무지를 떠나면 사형이라는 법을 세운다. 그럼에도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자 맹종은 모든 걸 내려놓고 즉시 달려가 상을 치렀다. 무창으로 돌아와 법을 어겼으니 죽음을 달라 자수했다. 그러나 육손이 변호했다. 그의 효는 하늘도 감동할 것입니다. 손권은 사형을 면하게 하고 강등만 시켰다. 사람들은 말했다. 효자 맹종마저 벌을 받다니 그 법의 엄정함이 두렵도다. 그 뒤 누구도 법을 어기지 않았다. 노년에 광록훈, 어사대부, 수승상, 사공에 올랐다. 왕실 장례를 총괄하며 나라의 예를 지켰다. 그리고 이백칠십일 년 조용히 눈을 감았다. 맹종. 효와 충을 함께 품은 선비.